안녕하세요, 샤파입니다. 오늘은 프릭션 포인트 영 점 사짜리 볼펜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방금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지? 아, 이, 이, 이거 시킨 게 아닌데? 잘못 온 것 같은데? 뭔가 잘못 왔습니다. 볼펜을 제가 다섯 개를 시켰거든요. 근데 볼펜 심이 왔네요. 일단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통만 이런 통이 왔네요. 통이 좀 잠깐만요. 좀 더 화면을 조금 밝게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프릭션 포인트라고 해서 지워지는 볼펜입니다. 위에서 거부터 하나씩 설명드리면은 이게 아프리컬 오렌지라는 색이에요. 오렌지 색이 아니고 아프리컬 오렌지래요. 이것도 보시면은 앞부분이 좀 삐죽하게 생겼죠. 날카롭게 생긴 이런 부분이 볼펜이 잘 써지거든요. 게다가 영 점 사 정도 돼줘야 글씨체가 이쁩니다. 영 점 삼이 제일 이쁘긴 한데 약간 무게감이 없고 영 점 사 정도? 영 점 삼팔? 그 정도고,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이게 블루 블랙이라는 색입니다. 블랙인데 약간 블루 파란빛이 나는 이제 그런 색상이고요. 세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이트 블루라는 색입니다. 하늘색 계열인데 조금 더 밝은 하늘색 계열의 라이트 블루입니다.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이올렛 보라색입니다. 여섯 번, 아, 다섯 번, 이게 다섯 번째네요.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애플 그린이라는 색이에요. 사과색인 것 같은데 초록색입니다. 자, 한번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용할 거는 밝은 색부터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블루입니다. 색이 음, 잘 보이시나? 색, 어, 됐다. 색이 이런 색이에요. 어, 흔히 알고 있는 하늘색 같은 색이죠. 라이트 블루입니다. 이 볼펜들의 장점은 볼펜인데 잉크펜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지워지는 거죠. 지웠을 때 생각보다 깨끗하게 지워져요. 원래 없었던 것처럼. 라이트 블루. 그리고 두 번째는 애플 그린입니다. 애플 그린 같은 경우에 한번 저도 색상이 좀 궁금하긴 한데 애플 그린이네요. 약간 밝은 초록색 느낌. 애플 그린입니다. 다음은 아프리컬 오렌지네요. 이름 참 특이하네. 일단 오렌지라고 하니까 아프리컷 오렌지입니다. 색감 자체가 나쁘진 않네요. 주황색인데 이쁜 주황색이에요. 약간 연하면서 오렌지, 딱 오렌지색이네. 그러고 보니까 주황색이라고 해도 약간 주황색 아닌 주황색들 있잖아요. 그런 아프리카 오렌지입니다. 프릭션 포인트라는 볼펜 제품이고요. 다음 소개해드릴 거는 바이올렛.
바이올렛입니다. 바이올렛 제품. 완전한, 진짜 완전한 보라색이에요. 딱 보라색이네. 색상 표현이 잘 돼 있네요, 생각보다. 보라색이고, 제일 궁금한 블루 블랙입니다. 블랙인데 약간 파란빛이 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색상은 약간 자동차에 보면은 약간 청색 비슷한 그런 색, 색상 있잖아요. 코팅돼 있는 약간 그런 색상이네요. 좀 더 가까이서 초점 맞춰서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light blue, apple green, apricot orange, violet, blue black입니다. 이런 볼펜들의 경우에는 보통 많이 쓰시고 하는데, 이게 뒤에 보면은 다 지우개가 달려 있거든요. 이 지우개들이 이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잘 번지지도 않고요. 처음에 썼을 때 보통 잉크펜의 약점은 번지는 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지금 잘 번지지도 않아요. 게다가 번졌을 때 이렇게 지울 수가 있기 때문에 다 지워집니다. 생각보다 깨끗하게 지워지고요. 면적을 보게 되면은 거의 티 없이 지워집니다. 깔끔하게 지워지는 거고요. 어, 이거, 이거 말고도 이제 지워지는 펜들이 좀 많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뚜껑이 있는 걸로 해가지고 나오는 건데, 보통 지워지는 펜은 이제 뚜껑 없이 뒤에 약간 딸깍이로 돼 있죠. 이렇게 이번에 구매한 제품입니다. 다이어리 쓰실 때나 그 다음에 필기 이런 것들 이제 이쁘게 하실 때 그때 쓰신 제품이고요. 원산지는 일본 제품인 일본 제품이고 일본에서의 원가는 이백이십 엔입니다.
위에서부터 light blue, apple green, apricot orange, violet, blue black. 이거 외에도 다른 것들이 많이 있고요. 색상이 지금 제가 선택한 것은 이렇게 다섯 색상입니다. 이상 프릭션 포인트 영 점 사 잉크펜 리뷰였습니다.